와우. 쓱싹쓱싹. 와, 너무 예쁘죠? 쓱싹쓱싹. 이번에 채널명을 좀 새롭게 바꿨는데 저는 리시뷰입니다. 안녕하세요. 앞에 어마무시한 박스가 보이지 않으세요? 네, 보스 홈스피커 오백입니다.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두 달 정도 써봤는데 와, 이래서 홈스피커 홈스피커 하는구나. 블루투스 스피커랑은 확실히 다른 음질과 집에서 썼을 때 편리함은 블루투스 스피커보다 홈스피커가 월등했습니다. 제가 박스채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 제가 한번 열어보면서 시작할게요. 저는 실버 색상으로 구매했고요. 한번 촤르륵 열게요. 안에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열어보게 되면 본 제품이 떡하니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게 되면은 정말 별게 없어요. 보스 홈스피커는 설명서 보자마자 일단 당황했던 게 설명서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전원, 선을 연결하고 보스 앱 뮤직을 다운받아서 앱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냥 간단히 보여드리면 요 정도? 버튼이 어떤 게 뭔지 정도만? 보스 홈스피커가 간단한 설명서를 가지고 있는 거에 비해 굉장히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중요하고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설명서를 피디에프 파일이나 다양한 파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별거 없어요. 이제 기존 전원선 끝! 그런데 되게 재밌는 거는 나라별로 선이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지금 한국에서 쓰고 있는 선이고 보면 이백이십 볼트, 이백오십 볼트 뭐 다양한 나라에 맞게 일 점 오 미터 길이로 있습니다. 총 세 개가 있어요. 그럼 제일 궁금한 건 본체죠. 본체 한번 열어볼게요. 쓱 열면 와우, 와, 너무 예쁘죠? 이게 지금 저는 이 재질도 그렇고 이 메탈 느낌과 그냥 플라스틱 아니라 딱 댔을 때 차가운 이 느낌. 여튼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이고 유광 느낌이 아니에요. 손이 닿았을 때 손때가 묻지 않아서 관리할 때도 굉장히 편했고, 근데 사실 홈스피커는 손 달 일이 많이 없어요. 그냥 여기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이 정도만 손이 닿게 되면은 슥싹슥싹 어, 손 지문이 묻는다 정도이고, 쓱싹쓱싹. 위쪽도 보시게 되면 다 터치 형식이에요. 버튼으로 된 거는 보스 홈스피커 오백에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단자도 있고요. 여기 C타입 아니라 그냥 기본 충전 있잖아요. 오 핀이라고 하죠. 오 핀 단자도 있고요. 그냥 여기가 전원선이에요. 전원선 그리고 옥스선. 그냥 전원선은 맞는 거를 여기에 무게가 상당해요. 스피커도 보셨다시피 삼백육십 도로 이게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하죠. 음악을 틀거나 영화를 틀었을 때.
어, 목사님, 여기에서 목사님이 희망입니다. 이 마을을 구원하러 온 메시아라고요. 아시겠어요? 예? 희망, 빛, 메시아! 아, 좋다.
처음에 이 보스 홈스피커를 연결할 때 살짝 애를 먹었어요. 왜냐면 설명서가 여-, 종이 타입에도 제대로 돼 있지 않고 보스뮤직 앱을 들어가도 완전 처음 이 제품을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무슨 말이지? 어, 어떻게 하라는 거지? 그 연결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알려드리는 연결 방법은 와이파이를 통해서 이 보스 홈스피커를 내 핸드폰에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연결이 잘 안 된다 하시면, 중고로 만약 구입을 하셨다 하시면은 공장 초기화를 먼저 진행해 주시는 게 좀 좋은데, 여기 마이너스와 옥스를 동시에 누르게 되면 공장 초기화가 진행이 됩니다. 이거는 여태까지 있던 설정을 모두 다 지우는 거거든요. 이게 초기화가 됐나 했을 때쯤에 위에서 하얀색 반짝반짝반짝 거립니다. 그럼 이게 지금 초기화가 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초기화가 되면 이런 소리가 나와요. 이렇게 공장 초기화를 하고 나면, 아니면, 어, 전원선을 연결해 주시게 되면은 다양한 나라의 언어와 함께 이렇게 우리를 맞이해 줍니다. 오픈. 여기에서도 써 있어요. 보스의 뮤직 앱을 열어주세요. 그래야지만 모든 이 홈스피커의 설정이 좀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그냥 보스 뮤직 앱을 들어가 주시면 새 제품 설치라는 창이 뜹니다. 들어가서 뭐 내 기기 기종에 맞는, 전 보스 홈스피커니까 스피커를 선택해 주고요. 제가 블루투스도 켜놓고 와이파이를 다 켜놓은 상태로 이걸 진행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보스 홈스피커 오백이 주변에 있다고 뜹니다. 만약에 이게 안 뜨시게 되면은 직접 기종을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전 추가를 눌렀습니다. 그럼 연결 중 하면서 와이파이 네트워크 설치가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네트워크를 선택하는데 우리 집에 있는 거, 내가 핸드폰에 연결하는 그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저희 집은 너무 신기한 게 여기에 우리 집 와이파이가 안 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수동 와이파이 입력이라고 있어요. 저는 여기에 들어가서 직접 입력을 하나하나 해주겠습니다. 연결을 누르면 다음에 연결 중 하면서 지금 이 보스 홈스피커에 와이파이 모양이 이렇게 또롱 하고 떠요. 그럼 와이파이에 연결이 된 거거든요. 그럼 제품 활성화 중 되면서 이렇게 보스 홈스피커 오백이 활성화가 성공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보스 제품의 이름을 선택해주면 돼요. 거실이라고 하고 저희 가족 이름인 록시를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해주면 제품 이름이 변경되고 여기에 들어가면 또 다른 사람이 자신의 계정 거실 록시를 추가하도록 허용합니까? 이게 다른 사람이라고 하면은 아, 완전 외부인이 내 것도 연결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내가 아이패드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다양한 기기를 가지고 있다면 이건 무조건 얘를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연결되면 설치가 완료되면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 안에 뭐 아마존 뮤직, 사실 좀 아쉬운 점은 이 보스 홈스피커 안에는 굉장히 많은 앱의 기능이 있거든요. 보이스 음성인식도 나중에는 들어간다고 하고요. 여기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내가 원하는 플레이리스트를 저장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등록을 해서 일 번을 누르면 그 플레이리스트가 재생되는 형식인데 솔직하게 이거는 제가 잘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이 홈스피커 근처에 가까이 갈 일이 없어요. 연결을 어떻게 하냐면 아래쪽 내리시게 되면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에어플레이에서 바로 이 아래 거실 록시가 이렇게 뜹니다. 아이폰뿐만 아니라. 그럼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 연결이 끝나요. 얘를 전원만 연결해 놓으면 이거 버튼 하나면 스피커랑 연결이 돼서 내가 거실에다가 이 스피커를 놓고 방에서 잠을 자고 있다가 눈을 뜨는 순간 음악을 듣고 싶다 하면 그냥 에어플레이 들어가서 연결한 다음, 이게 지금 와이파이로 연결된 거거든요. 연결한 다음에 원하시는 음악을 뭐 유튜브 뮤직도 되고 아니면 뭐 멜론, 지니 바로 음악이 나옵니다. 보여드릴게요.
저작권 문제로 <laughs> 음악은 여기까지만 틀고 보시면 어, 보스 홈스피커 오백은 삼백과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너무 예쁘게 앨범 사진하고 같이 떠요. 사실 이것 때문에 반해서 저는 <laughs> 디스플레이 있는 모델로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어, 제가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보스 홈스피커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집에서 홈스피커를 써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신세계를 맛볼 수 있다. 영화를 틀어도 영화관에 온 듯한 빵빵한 사운드.
이거는 집에서는 최대 음량으로 못 들어요. 최대 음량으로 들으면 집이 터져버릴 것 같이 너무 큰 스피커 때문에.
그리고 기계에 가서 전원을 켜지 않아도 그냥 에어플레이 한 번만 누르면 기기가 편하게 연결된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라디오, 음악 다양하게 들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늘 보스 홈스피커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리시뷰였습니다. 안녕!